손흥민이 LAFC에서 홈 데뷔전을 앞두고 강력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는 메시와 수아레스에 비하면 난 작은 선수라고 겸손함을 표하면서도 축구의 인기가 더 커지길 바란다는 다부진 각오를 밝혔습니다. 손흥민은 최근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 MLS의 로스앤젤레스 FC에 합류했습니다. 그는 이달 초에 토트넘 홋스퍼를 떠나 3주 동안 원정 경기를 소화했으며 마침내 LAFC의 홈구장 BMO 스타디움에서 팬들과 만날 날이 다가왔습니다. 그는 9월 1일 샌디에이고와의 홈 경기를 앞두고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3주 동안의 원정 경기를 통해 그는 MLS에 적응하며 시카고 파이어와의 데뷔전에서 훌륭한 활약을 보였고 댈러스전에서는 환상적인 프리킥으로 골까지 넣었습니다. 손흥민의 활약은 단순한 개인 성과가 아닙니다. 그는 MLS 2주의 팀에 선정되었고 그의 팬들과의 교류가 축구에 대한 관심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그의 존재는 미국 내 축구의 위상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손흥민은 미국 스포츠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는 LA 다저스의 홈 경기에서 특별히 시구를 하기도 했습니다. 축구가 미국에서 가장 큰 스포츠는 아니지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느낀다며 축구가 더 많은 관심을 받을 수 있기를 기대했습니다. 그가 전하는 핵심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축구를 통해 사람들을 하나로 묶고 싶다는 손흥민의 꿈은 단순한 개인적인 목표를 넘어 미국 내 축구의 발전과 팬층 확대에 기여하고자 하는 열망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손흥민의 홈 데뷔전은 그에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의 각오와 열정은 LAFC와 축구계 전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